어, 오늘은 어, 골다공증의 좋은 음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저렴한 방법으로 골다공증을 치료하는 방법입니다. 근데 아, 그 많은 분들이 어, 제가 미국에서 있는 한의사인데 어, 어떤 분들은 이제 제가 이게 하는 그 동영상이 어, 이제 좋아서 어, 저를 좀 찾아보고 싶다고 말씀하신 분들이 계세요. 근데 저는 이제 미국의 뉴욕에 있기 때문에 어, 이제 한국에 계신 분들이 이제 저를 보는 거는 진짜 어, 굉장히 좀 어려우니까 그냥 이렇게 보시고 어, 좋다 그러면은 그냥 그거대로 그냥 어, 아이디어를 얻어서 실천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제가 개인적으로 어, 늦게 그 한의사를 이제 그 됐어요. 그러니까 나이가 거의 뭐 육십이 돼 갖고 이제 에? 어, 뭐 한의대에 들어가고 그리고 이제 에? 어, 이제 그래갖고 이제 한의사가 됐거든요. 그리고 제가 어, 한의대에 다니면서 공부를 얼마나 잘했는지 저는 장학금 면제를 받았습니다. 어? 아주 뭐, 뭐 장학금 면제를 받은 사람이니까 아, 그렇다고 꼴찌는 아니에요. 삼십 명이면 한, 한, 어, 한 이십오 등, 이십육 등 아마 그 정도 했을 거예요. 꼴찌는 아니야. 근데, 어, 그러니까, 어, 그냥 제가 하시, 어, 하는 이런 어, 동영상의 아이디어를 보시고, 아, 좋다. 음, 그냥, 응? 어, 그게 맞는 것 같다. 그러면은 그냥 그 방법 취하시고, 어, 어, 제가 어, 어떤 사람인지 막 알아보려고 그럴 필요 없어요. 그냥 나는 장학금 면제받은 <laughs> 사람이니까. 어? 그런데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아, 지난번에 제가 이제 그 골다공증이 어, 그 뼈가 이렇게 있으면 밖에 뼈가 있고 아, 안에 이제 이렇게 어, 구멍이 뻥뻥뻥뻥 뚫 어, 어, 있는데 이 구멍이 이제 이렇게 커지면서 생기는 문제지 여기가 구멍이 뚫려 갖고 생기는 건 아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구멍이 뻥뻥 뚫린 거는 결국은 어, 이 뼈가 결국은 어, 다리로 가가 어, 다리에 그 발에 가서 어, 머무르게 된다라는 것을 말씀드렸어요. 그러면은 아, 이제 그 많은 분들이 얘기를 어떻게 하냐면은 아, 이 어, 뼈에는 칼슘이 많으니까 칼슘을 먹고 그 다음에 또 마그네슘을 또 이게 어, 같이 먹으면 좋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근데 어, 나는 이게 솔직히 어? 칼슘으로 된지 마그네슘으로 된지 난 몰라. 나는 장학금 면제 받은 사람이니까. 근데 이게 골다공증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거는 대부분 발 쪽에 문제가 많이 생겨요. 뭐, 어? 넘어져서 팔이 이렇게 뭐 이렇게 부러진 경우도 있지만은 그냥 그거는 어린애도 골다공증이 없는 어린애도 생기는 거예요. 그런데 대부분 보면은 이, 응? 그 다리 쪽 골반이라든가 다리 쪽에 문제가 생겨서 이제 그 골다공증이 위험하다고 그러는 거잖아요. 그러면 어? 어, 특별히 어디가 더 튼튼해야 되냐 하면은 다리가 튼튼해져야 돼요. 거기에 다리 쪽에 그, 응? 그 뼈가 진짜 어? 튼튼해야 튼튼해야 이제 골다공증이 이제 예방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다리에 많다. 그러면 그럼 닭다리 먹으면 될 거 아니야. 돼지 족발, 뭐 돼지 다리 먹으면 되, 되고 소 다리 먹으면 되지. 나는 여기에 칼슘인지 마그네슘인지 난 몰라. 그런데 닭이나 돼지나 다 다리가 있어. 그러면 우리는 그냥 그, 어, 그 뭐야, 그, 어? 그 닭 요리를 갖다 많이 시켜 먹잖아요. 그럼 닭 요리는 뭐, 어? 뭐 구운 거라든가 그런 거는 닭, 그 닭다리 같은 거 다 있잖아요. 그거를 닭다리를 갖다가 요렇게, 어? 두드려서 하면 요렇게 부서져요. 그거 끓여. 그거 끓여서 마시면은 그거를 이제, 에? 그거를 이제, 에, 그 국에다가, 국에다 조금 조금씩 넣고 마시, 그 마시면 이게 진짜 좋은 골다공증에 좋은 음식입니다. 저는, 나는 장학금 면제받은 사람이니까 뭐, 어? 피가 부족하다 그러면 뭐, 어? 아이언 철분을 먹어야 된다? 아니, 헤모글로빈에 철분이 조금 있다고. 어? 어? 철분을 먹으면 피가 생긴다. 나 되게 이상해요. 저, 어, 저한테는. 근데 하다못해 그 해장국에 보면 선지 있잖아요.
도리어 선짓국을 먹는 것이 우리 몸에 피를 만드는데 좋겠지. 눈이 좋아지려고 그러면은 어? 뭐, 뭐 비타민이 뭐 어쩌고 이런 얘기 하지 말고 하다못해 흐리멍텅한 동태눈깔이라도, 동태눈깔이 눈에 좋겠지. 어? 참새는 어? 밤에 보진 못한대요. 그래갖고 어, 참새는 그 어, 밤에는 날아, 나, 날아다니지를 않는데요. 그래서 이제 그 장목증이라고 그래요. 어, 작은 이제 참새작이죠. 목은 눈 목자고. 그러니까 야맹증을 장목이라고들 얘기하는데, 그러면은 하다못해 참새 눈깔을 먹든지, 어? 진짜 하늘을 갖다 나르는 어? 독수리의 어? 어? 눈을 구할 수 있으면 독수리 눈을 먹으면 그게 진짜 눈에 좋겠죠. 그러니까 골다공증에 진짜 좋은 거는 돈 들일 필요도 없어. 그냥 닭다리 사다가 빠 그래갖고 국을 끓여보세요. 제가 이거를 이제 뉴욕, 어, 뉴욕에 있는 분들한테 이제 그 이게 글을 쓴 적이 있어요. 그랬더니 그거를 실천했대요. 몸이 그렇게 개운해지더래요. 돈 들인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어? 모든 병은 뭐 억지로 어? 어? 돈을 많이 들여서 어? 고치려고 그러지 말고 그냥 있는 거, 값싼 거, 버려, 버릴 거, 그거 갖다가 쓰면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게 효과가 더 좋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골다공증에 제일 좋은 음식은 닭다리, 돼지다리, 소다리, 우리 평소에 먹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것을 먹는 것이 우리 몸에 훨씬 좋다라는 것이 제 의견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듣고 어, 그게 도리어 말되네? 그러면 실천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어, 그런 식으로 어, 골다공증을 예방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